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소진과 번아웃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번아웃과 소진, 뭔가 내면의 큰 공허함, 이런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시간들을 오래 보내면서 내렸던 결론은 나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 때문이었다라는 거였어요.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제가 좀 완벽주의적이고 강박적이고 스스로 억압의 목소리를 많이 내면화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사놨던 책이 있어요. 저는 서점에 자주 가거든요. 서점 가서 요즘 베스트셀러가 뭐가 있는지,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심리학 서적 코너에 가서 눈에 띄는 책들이 뭐가 있는지를 이렇게 쑥 훑어보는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이 책이에요. 트라우마 관리하기라는 책인데 타인과 자신을 함께 돌보는 연습. 이게 학지사에서 나온 약간 학술적인 책인 것 같아요. 그런데 눈에 딱 띄더라고요. 제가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기억나는 부분, 인상 깊은 부분을 이렇게 포스트잇을 간혹 붙여놓고는 하는데 오늘 이야기를 전하는 데에 통하는 부분이 많아서 같이 가지고 왔어요. 나는 충분하지 않으므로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믿음을 가지신 분들 계신가요? 저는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 믿음이 저의 인생 전반을 지배하고 있었다라고 해도 오바가 아니에요. 특히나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우리가 입시를 준비할 때 제가 써놓은 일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일기를 보면 내가 좋은 대학에 못 가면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난 열심히 해야 돼. 내가 성공하지 못하면 이 친구랑 만날 수 없어. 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썼던 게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그 순간에 제가 그 워딩을 썼던 순간이 기억이 생생하게 나거든요. 그렇게 너는 불충분해. 너는 더 열심히 해야 돼. 이런 억압의 목소리를 스스로가 내면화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투사하기도 하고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저렇게 열심히 하지 않을까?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타인에게 투사하거든요. 자신의 내면을 해체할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 탓을 외부로 돌리면서 저 사람이 잘못된 거야. 저 사람에게 저런 문제가 있어. 저러면 안 되지. 그래서 회사에서 까다로운 상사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도 내면에 되게 비판자들이 정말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인생은 긴 여정이야. 너 자신을 잘 돌보고 너의 건강과 안녕을 우선순위로 두어야 해. 라는 메시지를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들어본 적이 있었나.
아마 대부분의 확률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이 만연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말 잘 못 들어봤어요, 사실. 이 말을 저 스스로에게 해주게 된 게 불과 얼마 되지 않아요. 제가 프리랜서도 한 7년 정도 했고 제 개인 사업을 4년 정도, 올해가 4년 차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호흡곤란, 공황이 올 정도로 길을 가다가 심장이 막 정말 벌렁벌렁 뛰는 거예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살아남지 못하면 정말 죽는다라는 그런 불안감 속에서 살았고 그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게 훈장처럼 느껴졌거든요. 나는 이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만큼 뭔가를 위해서 나를 갈아 넣을 만큼의 열정이 있는 사람이야. 그런 자기 착취와 자기 학대를 열정이라고 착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열정과 자기 착취, 학대는 달라요. 억압적인 가르침, 이런 것들이 자기 돌봄 대신에, 자기 사랑 대신에 아주 어린 시절부터 데이터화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가 <laughs> AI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요즘 AI라는 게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우리 인간들이 쌓아온 데이터들을 학습을 하고 수집을 하고 해서 명령어를 넣었을 때 그에 대한 해답을 도출해내는 게 AI의 알고리즘, 메커니즘인 것처럼 나라는 한 사람 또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해왔던 것들, 그런 것들이 데이터처럼 쌓여서 나의 신념이 되고 데이터가 되고 그 데이터 값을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죠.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는 내면을 돌보는 데에 익숙하지 않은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이 채찍질을 하기를 종용하죠. 자기개발 문화라든지 뭔가 스펙 쌓기, 아니면 노후를 준비하고 대비한다던가 하는 것도 불안감을 조장하잖아요. 아직 충분하지 않은데, 그 점수 가지고는 택도 없겠는데, 이런 이야기 듣는 건 일상적이죠. 나라는 사람이 점수화되는 거, 수치화되는 거, 연봉으로 나의 급을 나누는 거, 내가 가진 재산으로 나의 급을 나누는 거, 나의 가치를 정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정말 이뤄도 이뤄도 끝없이 나 자신이 무능한 것 같은 그런 슬픈 현실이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안타깝거든요. 조직적 억압이라는 말을 이 책에서는 쓰고 있는데요. 조직적 억압이라는 큰 틀 안에서 부족함과 충분치 않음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다.
억압은 대부분의 사람이 느끼는 감정인데 특정한 사람들은 열등하다는 무의식적인 신념이 밑바닥에 깔려 있기도 하다. 그래서 이런 내면화된 억압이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스스로 억압하게 된다고 하는데, 이 조직적인 억압이 참 무서운 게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특히나 저희 어른 세대 때는 어떤 조직에서 행동을 잘못했을 때 너 그렇게 하다가 잘려, 너 그렇게 하다가 어디 취업 못해 라는 이런 말을 하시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나는 어디에 가서 받아들여질 수 없는 존재야. 어디에도 나를 받아줄 곳은 없어 라는 그런 무의식적인 신념이 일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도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메시지를 주입한 억압하는 자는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내가 믿고 있는 이 믿음들이 진짜 나의 믿음인가? 어디선가 들었던 것들인가? 이 두 가지를 구분하기 시작하면서 진짜 나에 대한 인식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절대로 그 전에 나로 돌아갈 수 없어요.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인가? 난 충분히 강한 사람인가? 난 충분히 똑똑한 사람인가? 이 질문들이 매일매일 하게 되면요, 있는 그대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일해왔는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잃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자존감을 깎아먹는다. 자기 확신이 없어진다. 충분히 잘 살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결국 나의 일과 삶에 대해서 끝없이 불만을 품게 되겠죠. 우리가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안녕하세요의 안녕이 그 웰빙의 안녕이더라고요. 정말 그 인사말만큼 우리는 안녕하고 있을까? 여러분은 안녕하신가요? 스스로에게 편안하니? 너 안녕하니? 너 괜찮니? 이렇게 물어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상담가, 필요에 따라서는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걸 넘어서서 나 스스로가 자기 돌봄의 연료를 쌓아가는 거. 그게 저는 자기 돌봄 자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돌봄의 자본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이 마음의 바닥을 쳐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나 스스로의 마음에 대한 공부, 이걸 통해서 100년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나 100년 살기 싫다. 빨리 가고 싶다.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잘 늙고 죽는 게 무엇일까?
우리의 인생이 정말 길잖아요. 나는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가? 지금 당장의 연봉이 아니라, 지금 당장의 나의 집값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정말 내가 평생을 평생을 살아도 없어지지 않는 나의 자본은 무엇인가? 비단 돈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내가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 불충분하다는 느낌의 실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언제부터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어떤 계기와 어떤 경험들로 이 신념이 더 강화되었고, 어떤 내면의 목소리로 이 신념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지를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서 돌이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 인지하면서부터 정말 제 삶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네, 오늘 영상 되게 편하게 찍어봤는데 이렇게 찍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르시시스트 콘텐츠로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관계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그런 해로운 관계로부터 좀 한 발자국 물러나셔서 나를 챙기고 나를 돌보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또 스스로의 신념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보고 있거든요. 지난번에도 그 연인과의 에피소드를 들려주신 분도 계셔서 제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날씨 좋은데 여러분 나들이 많이 다니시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진짜 좋은 날씨잖아요.